안녕하세요. 이 차량은 2020년 7월에 출고된 2021년식 현대 아반떼 CN7 1.6 가솔린 모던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11,551km, 전산에 나와 있는 판매 금액은 2,099만원. 이 금액에서 할인은 당연히 들어가고요. 제조사 보증기간 남아있고 특이사항 전혀 있을 그런 차량은 아닙니다. 문제 생길 일이 전혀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최대한 할인해서 원가에 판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2020년 7월 22일 출고 2021년식 주행거리는 11,551km, 사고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당연히 특이사항도 전혀 없겠죠. 다 양호하다고 나와 있습니다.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면 측면 사진, 측후면 사진, 전면 사진, 후면 사진, 그리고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요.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11,550km, 정품 내비게이션, 운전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조수석 열선 시트, 열선 핸들 기능 들어가 있고요. 차가 진짜 너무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오토미션, 그리고 반자율 주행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smart cruise control 들어가 있고요. 네, 차선 이탈. 와, 너무 좋죠? 시트도 너무 깨끗하고 당연하겠죠. 뭐 거의 새 차나 다름없기 때문에 휠에도 기스 하나 없고요. 타이어도 거의 새 것처럼 보입니다. 엔진룸 상품화 되기 전 사진인 것 같은데 진짜 깨끗하죠. 다시 한번 정리를 시켜드릴게요. 2020년 7월에 출고된 2021년식 현대 아반떼 CN7 1.6 가솔린 모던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11,551km, 전산에 나와 있는 금액은 2,099만원. 근데 이제 새 차나 다름없고 보증기간도 남아있고 문제 생길 일이 전혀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최대한 할인해서 입금가에 원가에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